아니, 여기는 또 실내네요?
아, 추워갖고 들어왔어요. <laughs> 아, 자꾸 막 잠바 입고 하니까 아니, 이거 모션도 안 나오고, 아, 좀 그래. <laughs> 자, 오늘은 이쪽 우리가 단지 내에 있는 차량들 거의 1톤 화물차들인데, 1톤 화물차들 같은 경우 저희가 뭐 많이 하는 게 덤프, 예, 그 다음에 활어차, 저 뒤쪽에 보면 이제 뭐 홈로리, 그 다음에 저 뒤에 이제 또 크레인, 이런 것들이 저희 건물 안에 있잖아요.
네. 어, 음, 네네.
그러니까 요새 또 오랜만에 또 작은 소형차, 특수차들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잽싸게 왔는데, 참고로 오늘 제가 활어차 3대 샀습니다.
아,
<laughs> 그 기념으로 또 활어차 하나 또 바로 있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켜보게 됐습니다.
네.
자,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차량은 2021년 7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포토2 베이스 차량이고요. 특장은 현대 FIP에서 제작된 인증 1톤 활어차 차량입니다. 그래서 1.3톤으로 인증되어 있어서 통이 보면 조금 커요. 이쪽으로 와서 좀 보여주시면, 네, 통이 좀 커요.
어, 그러네요.
자, 이쪽 이제 몰딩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스댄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후방 감지기 딱 깔끔하게 잘 장착되어 있고, 범퍼도 이제는 다 이제 스댄으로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휠이나 이런 게 다 잘 꼼꼼하게 잘 장착되어 있고, 그다음에 활어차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다? 하부 부식. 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오, 그러네요.
21년식 치고 활어차 이 정도다? 아, 뭐 그러면
아니, 차대 번호도 매우 잘 보여요.
활어차들 보면 이제 대부분 여기 보면 여기가 이끼들이 많이 껴요. 이쪽 보여주세요. 이쪽이 그냥 엄청 진짜 엄청 깨끗하게 쓰셨잖아요.
그죠, 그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물들이 여기 위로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까지 다 꼼꼼하게 잘 꽂아서 쓰셨어요.
아,
통 내부도 보시면 자, 이렇게 깨끗하게 잘 썼다.
오, 예.
그죠? 야, 진짜 여기 이런 데 이끼 많이 껴있는데 이런 데도 참 이 정도면
야, 이거 수준급이네.
예, 잘 썼다. 액산.
네.
그 액산병 이렇게 다 구비되어 있고, 참고로 요새 액산병 구하기 되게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예, 그쵸? 제가 그래서 저번에 활어차 샀다가 액산병 없어갖고 수소문에서 3개 미리 사다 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아,
<laughs> 2개 쓰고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활어차 산 거 중에 또 그게 액산병이 없더라고.
네.
그 차에 꽂아서 팔 겁니다.
아, 네.
여기 보시면 액산병이 있고, 여기 이제 불화 시설이랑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스위치는 당연히 불화 스위치입니다. 그다음에 수중 모터는 없어요. 그래서 수중 모터는 거진 대부분 사장님들이 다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 혹시라도 없어서 아쉽다 얘기하십시오.
음,
하나 사드릴게요.
아호.
뭐 내 거니까. 아, 이렇게 위에서 보셨다시피 통은 4칸으로 딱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 요새 이제 또 특히 겨울이면 뭐가 유행이에요? 방어.
아, 대방어.
방어가 유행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통 큰 것들을 사장님들 많이 선호하신단 말이에요.
어, 그쵸.
방어가 사이즈가 좀 좋잖아. 예, 또 너무 조그마면 통 작으면 또 못 싣고 다녀.